안녕하세요, 뇽이에요. 오늘은 출근 브이로그 Let's 고고싱. 저는 지금 버스 타러 왔는데 오늘 아침 공기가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요. 아직 버스 오려면 시간이 좀 남아서 기다려줄게요.
이번 정류장은 동보 노빌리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버스 내렸는데 지금 7시 반이에요. 원래 출근 시간은 8시 반인데 전 그냥 일찍 와요. 저 여기 앉아있다 가려고. 완전 기절했어, 버스에서. 너무 졸려. 지금 다시 사무실로 가고 있어요. 사실 오늘은 그 다음 버스 타도 됐는데 그냥 일찍 준비한 김에 그냥 일찍 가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목요일이니까, 목요일 무지 바쁜 날인데 내일 금요일이니까 버틸 수 있어. 버텨야죠. 버텨야지. 아자아자 화이팅! 사무실에 와버렸어. 여긴 제 자리는 아닌데요. 돌려줄 게 있어서. 원래 이것도 제가 하는 게 아닌데 일찍 온 김에 그냥 해놓으려고요. 지금 시간은 7시 38분. 너무 졸려. 출근 완료. 우선 제가 출근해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프로그램 돌리기예요. 텐션이 안 나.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졸려. 아, 얘 놓고 간 줄 알았는데 있었다. 에, lucky. 완전 lucky girl. 아니, 완전 unlucky girl. 집에 가고 싶어요. 6시까지 어떻게 버텨? 하지만 할 수 있다. 아자아자, 화이팅! 못 버틸 것 같아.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 해야지. 프로그램 돌아가는 동안 메일이랑 메일 정리를 좀 해줄게요. 사람이 이렇게 졸릴 수가 있나? 근데 오늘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건 제 가짜 얼굴입니다. 왜냐면은 이거 일반 카메라가 아니라 <laughs> 스노우로 찍고 있어. <laughs> 가지고 이거는 제 가짜 얼굴이에요. 여러분들은 제 진짜 얼굴을 모릅니다. 우하하. 뭐 어쩌겠어요. 어쩔 수 없지. 여러분, 오늘 출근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고 저는 다시 일을 해볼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민영이 화이팅! 화이팅! 안녕! 이대로 끝내려고 했는데 아쉬워가지고 제 가방에 뭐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가방은 서연이가 생일 선물로 사준 가방이에요. 일단은 제 간식 창고를 채워줄 칙촉이랑 어제 먹었더니 맛있었던 비틀즈, 아쉬워서 2개 사왔어요. 그리고 필통. 필통은 오늘 이따가 연어 할 때 쓸 거고, 지갑이랑 그리고 파우치, 그리고 제 앞머리를 지켜줄 꼬리비 필수입니다. 별거 없죠? What's in my bag? 끝!
제 칙촉은 뜯어가지고 여기다 넣어줄게요. 비틀즈는 이따가 야금야금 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주고요. 제 간식창. 짜잔. 여기 이렇게 마이구미 먹다 남은 거, 이거 Swedish 젤리 먹다 남은 거, sea salt 초콜릿, 식초, 가나 초콜릿, 비틀즈, 초코송이, 그리고 무슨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커피도 있고 콤부차도 있고 아주 아주 많죠? <laughs> 네, 제 간식 창고입니다. 여기 채우는 재미로 요즘 살고 있어요. 아이고야. 그래도 힘이 안 나. 와, 진짜 못생겼다. 우와. 그럼 진짜 진짜 출근 브이로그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만나요. 우. 이랬다 저랬다 해서 죄송해요. 정말 할 게 없어서. 근데 졸리기도 하니까 일단 커피 먼저 타러 갈게요. 커피 타는 것도 보여주고 그냥 지금 사람 오기 전까지만 찍어볼게요. 저는 탕비실. 아마 근데 커피 타는 소리가 엄청 시끄러울 거예요. 원래는 투샷 먹는데 투샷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 잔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 잔 마시려고요. 짠. 그리고 오늘 제 점심은 맛있는 우유 스티. 오늘 제 점심입니다. 이따 배고플 때 마실 거예요. 커피가 다 나와서 이제 다시 자리로 돌아가 봅시다. 카톡 온 거 있어서 답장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역시 커피는 내 삶에 빠질 수 없어. 그러면 커피까지 <laughs> 마셨으니까 이제 진짜 안녕.